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오늘 비트코인SV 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비트코인SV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안착을 하지 못하면서 약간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SV 중요한 이벤트가 남아있다. 제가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집중해야 될 것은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인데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가 무엇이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재단의 물량이 이제는 매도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lockup 이후로는 재단 물량이 한꺼번에 현금화를 하면서 던지다 보니까 보통 이제 대폭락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재단은 목표가를 정해놓고서 이 목표가까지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lockup 해제 기간에는 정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 많게는 5000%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암호화폐에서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종료가 되는 시점, 즉 lockup이 풀리는 시점과 동시에 역대급 손실이 찾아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단순 하락이 아니라 그야말로 대폭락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근데 이게 최근에 리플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메이저 코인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대규모 lockup 해제를 앞두고 시세 조작 폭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 날짜를 보시면 25년 2월 달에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리플 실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2월 달에 신고가를 찍고 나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쭉 끌어올리고 난 이후에 바로 끌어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전에는요, 이런 식으로 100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냥 상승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개미털기 나오고 재차 다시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이 솔레이어 어떤 일이 있었죠? 25% 급락 이후 5,500억 원 규모 토큰 해제 대기, 즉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lockup 해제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인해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예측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 926원 잡아드리고 매도가 4,840 이하 매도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예상 수익률 500% 이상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lockup 이후로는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를 폭락시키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lockup 일정을 모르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위기의 순간이었을 거고요. 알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기회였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게 미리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여드렸던 두 차트들의 공통점은 lockup 해제로 인한 점진적인 주가 폭등 이후로는 한 번에 물량을 던지는 폭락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lockup 해제 일정은 코인상에서 정말 빼먹으면 안 될 정도로 중요한 이벤트인데, 자, 근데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마지막 lockup 해제 이슈에 따라서 크게 손실 입으신 분들에게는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처음 코인을 해보신 분들에게는 역대급 수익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를 제대로 살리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건 정해져 있는 일정과 이 날짜에 맞춰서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매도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매도 타이밍이라고 하면 가장 최고가에서 나오려고 하시는데, 이 역대급 수익을 챙기다 보니까 욕심의 재단들이 만들어 놓은 이 목표가를 넘어서려고 하면서부터 큰 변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매도 타이밍이라고 하면 나에게 이 수익과 더불어서 안전, 이게 확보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계속해서 이 재단 측에서 목표가에 맞춰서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그런데 lockup 해제 일정 이후로는 아무런 예고 없이 한 번의 매도, 즉 폭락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최저점에서 잡고 재단이 미리 만들어 놓은 목표가에 맞춰서 함께 매도를 하자라는 겁니다. 자, 이 원칙을 지키지 않을 시에는 큰 폭의 폭락을 맞을 수 있다라는 걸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lockup 일정 관련해서 위기 맞지 마시고 대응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자료집을 보내드렸었는데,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셔야 할 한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 lockup 해제 보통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최소 500%, 최대 5000%의 수익이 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욕심 때문에 조금만 더 먹어보자, 아니 인생 역전해보자 이러면서 욕심이 가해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처음에 계획했었던 일정들을 이제 무시한 채로 독단적으로 하시는데 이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이 시세 조작의 일부분 공매도들이라고 하죠. 이 공매도들에게 막대한 수익을 챙겨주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1년에 많으면 2번 정도밖에 없는 빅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일정을 잘 활용해서 반드시 정해져 있는 lockup 일정과 정해져 있는 매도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야겠죠. 자, 그래서 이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7648-8263번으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이 고래들의 차트와 얼마를 넣고 얼마를 뺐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실시간으로 전체 시장 체크와 더불어서 유동 현황까지, 그리고 코인별 거품 시각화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거대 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움직임까지 볼 수 있으니까 꼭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회는 잡을 수 있을 때 빠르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 한 가지 꼭 지켜주셔야 하는 건 정해져 있는 일정과 그리고 날짜에 맞춰서 움직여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역대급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으니까 말씀드렸던 원칙대로만, 우리가 생각한 대로만 움직이시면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아주 풍족하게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 010-7648-8263번 여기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금전적인 요구도 하나 없고요. 가입 권유 없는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건 예외로 제가 찾은 한 가지 종목인데요. 만약 이미 여기까지 보셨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 라고 하시면 이거 그냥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요. 기관 세력이라고 하죠. 세력들과 고래 매집이 포착이 된 종목이고요. 대박인 건 진짜 안전한 바닥권입니다. 이거 만약에 고점이라고 하면 무서워서 들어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보시게 되면 이미 엄청난 매집봉이 나타났기 때문에 최소 목표 수익률 500%, 최대로는 12,000%를 잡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게 어떤 코인인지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여기서 전부 오픈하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죄송하고요. 만약 나는 이 종목 미리 좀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 딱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코인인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 만약 나는 실시간으로 상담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셔도 제가 연락드릴 거니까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7648-8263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뭔지 알고 싶다 또는 궁금은 하다 하는 모든 분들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7648-8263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